오늘 욥기 삼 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 후에, 그 후에이니까 그 전의 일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일, 이 장의 내용이겠죠. 어, 욥이 가졌던 재산과 자녀들, 이 모든 것이 단 하루 만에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욥의 몸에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가득했습니다. 욥의 상황이 얼마나 처참했던지 그를 위로하기 위해 찾아온 친구들이 처음에는 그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였고, 알아보고서는 그들도 너무 기가 막혀서 이 장 십삼 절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일주일 동안 그의 곁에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칠 일 밤낮이 지나고서 마침내 욥이 입을 엽니다. 어, 욥기는 총 마흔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성도들은 욥기의 내용을 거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욥기에 대해서 알고 있는 대부분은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마지막 장인 사십이 장입니다. 그래서 일, 이 장에서 욥이 고난을 당했을지라도 사십이 장에서 다시 복을 받았으니 욥의 믿음을 그리고 욥의 인내를 본받자 이렇게 말하죠. 아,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 삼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 서른아홉 장이라고 하는 긴 과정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일, 이 장에서 사십이 장으로 바로 넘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삼 장에서 사십일 장이라는 긴 과정을 통과한 자가 사십이 장의 믿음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삼 장부터 그 긴 여정을 같이 걸어가 보겠습니다. 욥기 삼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는 욥과 세 친구들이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논쟁에 가까운 대화를 하는 내용인데 세 번에 걸쳐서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욥의 독백입니다. 일 절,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지금까지 욥은 입을 꽉 깨물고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하나님을 절대 원망하지 않겠다 결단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질그릇을 깨트려 자기 몸을 긁고 있고 온몸에 피가 흘러도 그래도 나는 절대로 하나님 원망하지 않겠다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오는 불안감, 울분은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짐승도 제 새끼를 잃으면 몹시 슬퍼합니다. 욥이 그렇게 엄청난 일을 겪으면서도 아무렇지 않았다면 그는 인간이 아니라 짐승보다 못한 괴물이거나 로봇일 겁니다. 그런 그가 자기의 생일을 저주합니다. 차마 하나님을 저주할 수 없어서, 차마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어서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격정적으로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 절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여기 입을 열었다라는 히브리어 아나라는 말은 부르짖었다 하는 뜻입니다. 절규하다, 부르짖다, 입을 크게 벌려서 부르짖었다 하는 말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욥은 한 번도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은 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자기 인생은 말 그대로 형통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만큼 복이 쏟아져 들어왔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만큼 자기 인생의 소유물이 넘쳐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어려움을 겪고 나니 이제 조용히 눈 감고 묵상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게 되지 않는 거지요. 눈을 부릅뜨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은 이렇게 입을 크게 벌려서 부르짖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돌아보아도 내가 특별히 다른 사람에 비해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왜 하필 우리 가정입니까? 욥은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성을 지날 때 소경둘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며 부르짖습니다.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지만 더욱 소리질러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부르짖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큰 소리가 아닙니다. 너무너무 간절하면 소리도 나오지 않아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가슴을 쥐어짜며 그냥 흐느낄 뿐입니다. 그러나 이 애간장을 녹이는 흐느낌이 가장 큰 부르짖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르짖는 기도고 욥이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해변에서 인명구조대원으로 일하는 사람에게 누군가 물었습니다. 여기 보니 철썩거리는 파도 소리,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 고함 소리가 어우러져 시끄러운데 물에 빠져 살려달라는 절규와 비명 소리를 어떻게 들을 수 있습니까? 저렇게 파도를 타며 즐기는 수많은 손길들이 있는데 살려달라는 그 손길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그는 빙그레 웃으면서 사람들이 기뻐서 제잘되는 소리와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비명소리는 분명히 다르지요. 수영하는 아름다운 손들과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허우적대는 손길은 분명히 다릅니다. 나는 분명히 들을 수 있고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 우리나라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내 자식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기업을 살려주십시오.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똑똑히 들으십니다. 하나님, 지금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누구 한 사람 내 손 붙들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날 살려주십시오. 허우적거릴 때 하나님은 내 손을 똑똑히 보십니다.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 모든 희망이 끊어진 것처럼 보일 때, 아무도 희망을 선포해 주지 않을 때, 세상 모든 사람이 죽게 생겼다고 말할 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늘 삼 장에서 욥이 내린 결론의 말은 이십육 절입니다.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욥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린 첫 번째 결론입니다. 불안입니다. 왜 불안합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까지 자기가 쌓아두었던 것, 지금까지 든든하게 의지했던 것 한순간에 다 사라졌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나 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러나 욥에게는 아직까지 하나님이 남아 있습니다. 사탄과의 대화 가운데서 내 종 욥의 생명에는 손대지 말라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아직도 남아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끝까지 욥을 붙들고 있는데 욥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상황이나 느낌으로는 전혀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의지적으로 입술을 꽉 깨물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다는 결단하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는 새롭게 하나님을 발견해 나가는 여정 가운데 첫 번째 발을 떼고 있습니다. 오늘 욥이 하나님을 친밀하게 느끼지 못하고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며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혹 여러분의 삶에 크고 작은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르지 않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이 통과해야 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심어주신 삶의 현장인 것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줄을 의지적으로라도 붙들고 부르짖어 기도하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빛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기를 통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욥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의 시련과 어려움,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는 그런 상황이 끊이질 않습니다. 이때 내가 다 알 수는 없지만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이 사실 의지적으로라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시험을 이기고 주님이 주시는 승리하는 신앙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로 고난을 통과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